네, 오늘은 1월 25일이고요. 저녁 9시 군위권 인근에 있는 저수지에 와서 지금 낚시를 하는데 굳이 이제 안동댐까지는 안 가도 재미난 낚시를 할 수가 있네요. 이번 다가오는 주말 금요일, 토요일, 일요일은 이곳에서 빙어 낚시를 해도 참 괜찮을 것 같아요. 저희 가게에 오는 모든 손님들에게 이번 주는 이쪽으로 안내를 할 거예요. 주차 여건도 좋고 터도 넓고 얼음 빙질도 15cm 굉장히 두꺼워요. 그 모든 여건이 좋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빙어가 꾸준히 나와준다는 거. 지난주 토요일, 일요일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계속 꾸준합니다. 아마 이번 주말까지 또 계속 연이어지면 더 좋겠습니다. 지금 매일 실시간으로 저희 손님을 투입을 해서 제가 또 진행을 해서 보겠지만 오늘 화요일 현재 토요일, 일요일을 거쳐서 월요일, 화요일 막 더 빛나게 두드러지게 마리수들이 잘 올라와요. 꼭 아침 시간만, 저녁 시간만, 밤 시간만이 아니라 새벽 시간만이 아니라 낮에도 굉장히 담그면 나온다, 담그면 나온다. 옛날에 작년에 안동댐 원천리처럼 담그면 나오는 그 수준은 아니지만 그냥 담갔다 1, 2분 있으면 올라오고 3, 4분 있으면 올라오고 더 늦게 올라올 수도 있긴 한데 굉장히 누구나 다 잡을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주어져서 굉장히 칭찬의 대상이 되는 저수지입니다. 우리 빙신들이 모두 좋아할 것 같아요. 누구나 다 아는 그 저수지, 한 번쯤은 다 가본 그 저수지, 바로 이곳이 되겠습니다. 네, 대물나라를 방문하면은 당당하게 공개해 드리겠습니다. 예쁜 최여사통 바늘걸이도 너무 좋고요. 바늘 빼기를 안 갖고 왔는데 바늘털이 굉장히 아쉬워요. 그 다음에 구더기 다는 확대경도 있는데 급한 마음에 오느라고 빼놓고 와버린 거예요. 다음번 출조에는 꼭 챙겨 갖고 와서 한번 또 해볼 거거든요. 여기 얼음판 위에 있는 빙어를 한번 보세요. 굉장히 예쁘죠? 자연스럽게 움직이는 저 모습, 그 얼음에 반사되어서 몸이 두 배로 커 보여요. 그래서 굉장히 커요. 실제로 크기 때문에 또 굉장히 빙어 씨알이 좋아. 네이지 씨알만큼의 크기라고 해도 되거든요. 굉장히 아름다운 빙어, 굉장히 즐겁네요. 하여튼 저희 손님들을 또 주말에 보내기 위해서 얼음 상태도 제 눈으로 직접 확인할 겸 출조해 봤습니다. 너무 두꺼워. 15cm 절대 안 녹음. 찌질찌질 쬐끔 녹는 건 다시 밤에 얼어붙음. 걱정하지 말고 예쁜 최여사 믿고 오면 됩니다. 오늘은 1월 25일 밤 9시 예쁜 최여사 지금 빙어터에서 낚시 진행 중 실시간 정보 올려드립니다. 기분 좋죠? 끝!